하자면은 걱정하지 마시라. 이런 격변기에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온 지 지금 삼 년째입니다. 지금 뭐 주가가 막 이렇게 엄청나게 펌프질도 하고 뭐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항상 은 와요. 제가 볼 때 조정은 백 퍼센트 옵니다. 우리는 이미 피씨도 겪었고 모바일 때도 다 겪었잖아요. 조정 안 왔어요? 피씨 때도 조정 왔고요. 모바일 때도 조정 왔죠. 우리 이걸 기억을 해야 돼요. AI 때도 안 올 거냐? AI 때는 무조건 이제 빅테크 기반으로 해서 이제 쩐의 전쟁으로 해가지고 뭔가 가는데 과열에 따른 이제 조정은 한번 백 퍼센트 올 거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언제인지 모르겠지만은, 왜냐하면은 우리는 그걸 기억을 해야 돼요. 올 수밖에 없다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챗지피티, 챗지피티 파이브 때문에 그렇습니다. 챗지피티 파이브, 챗지피티 파이브가 이게 성능이 별로죠. 챗지피티 포랑 챗지피티 사 오 있잖아요. 이거랑 파이브랑 성능 자체가 물론 AI 에이전트가 더 뭔가 가속화되긴 하지만 그렇게 성능이 뭐 별 차이는 없어요. AI 에이전트가 어느 정도까지 핵심적으로 뭔가 해줄 거냐, 이게 핵심이죠. 이제 만약에 이게 핵심, 만약에 이 성능이 기존과 거의 비슷한 형식으로 만약에 갈 거다. 그게 일, 이 년 내지 일, 이 년 내로 AI 에이전트가 크게 성과를 못 거두잖아요. 만약에 이 AI 에이전트가 앞으로 일, 이 년이 앞으로 핵심이기는 해요. 그러니까 이 AI 에이전트, 그 ChatGPT 파이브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게 엄청난 성과를 거둔다 한다면은 AI 그 구조조정이 아닌 대한민국 안에 있는 구조조정이 엄청나게 본격화되는 것은 맞고요. 근데 AI 에이전트가 이게 만약에 성과가 별로다 하면은 당연히 AI 빅테크 기업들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. 다 AI 에이전트가 이게 핵심이거든요. 앞으로는. 일, 이 년 내로 성과를 무조건 거둬야 됩니다. 이게 에이전트 기반으로 해서 진짜 프로젝트 하나를 가지고 이제 자동화까지 만들 수 있는. 그러면 이제 신입 채용도 끝나는 거고, 그렇게 되면 신입 채용도 끝나고 주니어 정도 되는 이제 이런 사람들 뽑는 것들도 이제는 다 대체가 돼. 에이아이로. AI 에이전트가 진짜 만약에 상용화되고 활성화가 완전히 된다면 기획까지도, 아니 그 기획에 관련해서 이 모든 A부터 Z까지 그 프로젝트 안에 있는 것들을 에이전트가 한다는 얘기랑 똑같으니까. 근데 그렇게 과연 될 거냐? 아직까지는 좀 잘 모르겠다. 근데 성과가 어느 정도 나오냐에 따라서, 근데 내용을 보면 무슨 데이터 센터만 무슨 칠백조, 일조 달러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기존에, 그러니까 이런 AI 에이전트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는 거죠. 근데 과연 그거를 놔둘 거냐? 지금도 미국에는 지피유가 이천만 장이 있다고 <laughs> 하는데 이천만 장 치고는 그렇게까지 이천만 장의 성과가 이 정도라면은 얼마나 더 필요해야 한다는 거예요. 반대로 보면 그러잖아요. 그 지피유가 장 이상은 필요해야, 일억 장 이상은 좀 있어야 뭐 AI 에이전트가 돌아가는 건가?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 참 모르겠어요. 이천만 장이 있다고는 하는데 이천만 장이 이 정도 성과면 한 일억 장, 일억만 장 정도 있어야 그 AI 에이전트가 뭔가 되려나? 뭐 미래는 모르겠지만 뭐 두서들이 좀 얘기가 좀 길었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까지만 얘기하고.
그렇습니다. 그래서 미래는 모르는 겁니다. 지금 당장 뭐, 뭐 GPU 사가지고 뭐 구조조정이 대규모로 막 왕창 될 거다. 아이, 솔직히 그렇게까지 못해요. 제가 제일 최전선에서 에이아이를 막 쓰면서도 막 뭐하고 하긴 있긴 한데 그 개선해야 될 것도 많아요. 물론 쓰는 거는 쓰면 이제 완전 편해지니까 좀 좋긴 한데 퍼센트 완전 대체되지 않을 겁니다. 여튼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